반갑습니다. 허위 매물 없는 중고차 다양한 차량들을 빠르게 소개하는 박차고입니다. 자, 오늘은 문의가 폭발한 주말에 올렸던 14년식 에쿠스 영상에 이어서 연식 대비 짧은 주행거리와 가격적인 메리트를 가진 대한민국 명차의 시작 에쿠스 모델 준비해봤습니다. 자, 이 차량은요 2010년식 현대의 에쿠스 VS380 프라임 VIP팩 모델입니다. 자, 이 차량은 저번 영상과 마찬가지로 주행에는 지장이 없지만 뒤쪽 범퍼와 트렁크 교환이 있는 차량이고요. 외관은 세로 그릴로 교체를 해놓은 차량입니다. 기본 프라임 등급에 VIP 팩이 추가가 되면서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adaptive HID 헤드램프, VSM, LDWS 등 옵션이 추가가 되어 있고요. 거기에 썬루프, DIS, 전후방 카메라가 추가가 되어 있는 옵션이 아주 빵빵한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저와 함께 내관 외관 옵션까지 둘러보겠습니다. 먼저 전면부 모습입니다. 라이트, 안개등, 범퍼, 그릴, 본넷, 반대쪽 라이트까지 정말 깔끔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운전석 도장면 상태 보겠습니다. 문콕이나 스크래치 전혀 안 보이고 정말 깔끔하게 관리된 모습이고요. 앞쪽 18인치 크롬휠 모습입니다. 크롬휠은 스크래치 하나 없이 정말 깔끔하게 관리가 되어 있고요. 앞쪽 타이어 트레드는 약 70% 정도 남아 있습니다. 앞 휀더, 운전석 문, 뒷문, 뒤 휀더까지 다시 한번 확인하시고요. 뒤쪽 크롬휠도 스크래치 하나 없이 정말 깔끔하게 관리된 모습이고요. 뒤쪽 타이어 트레드는 약 80% 정도 남아 있습니다. 뒤 휀더, 테일램프, 범퍼, 트렁크까지 깨지거나 흠집 없이 깔끔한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트렁크 열어서 내부 공간 보겠습니다. 트렁크 내부 모습입니다. 오염, 스크래치, 흠집 전혀 안 보이고 정말 깔끔하게 관리된 모습이고요. 반대쪽 모습입니다. 이쪽도 마찬가지로 스크래치나 흠집, 문콕 같은 거는 전혀 안 보이고 정말 깔끔하게 관리된 모습이고요. 뒤쪽 휠, 뒤 휀더, 뒷문, 앞문, 앞 휀더, 앞쪽 크롬휠까지 스크래치나 흠집 없이 정말 깔끔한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저와 함께 차량 외관 먼저 둘러보셨고요. 내장재와 옵션까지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운전석 도어 트림입니다. 스크래치, 흠집 전혀 안 보이고 정말 깔끔하게 관리된 모습이고요. 운전석에는 메모리 시트가 있고요.
에쿠스의 고질병 수납 공간도 특이사항 없이 잘 관리된 모습입니다. 앞쪽 시트 상태는 주름은 살짝 있지만 오염이나 터진 것 없이 깔끔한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이쪽 도어 트림도 스크래치나 흠집 없이 아주 깔끔하게 관리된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뒤쪽 시트도 세월의 흔적은 살짝 보이지만 터지거나 오염되거나 숨이 죽은 곳 없이 깔끔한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시동 걸어 보겠습니다. 시동은 잡음 없이 한 번에 잘 걸리고요. 타이어 공기압은 맞춰 놓겠습니다. 주행거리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11만 4,879 km, 11만 4,879 km 주행했고요. 핸들 관리 상태도 13년이나 된 차량이라고는 믿기 힘들 정도로 오염이나 까진 곳 없이 정말 깔끔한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핸들에는 핸들 리모컨과 블루투스 통화 버튼이 있고요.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전방 차간거리 조절 버튼과 차선 이탈 보조 버튼이 있고요. 옵션 칸에는 전자 파킹 오토 홀드, 트렁크 버튼이 있습니다. 위에는 하이패스 룸미러와 투채널 블랙박스, 순정 내비게이션과 화질 깨끗한 후방 카메라, 전방 카메라까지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아래에는 대형차의 상징 아날로그 시계, dual full auto 에어컨과 렉시콘 사운드 스피커와 CD 플레이어도 있습니다. 기어 노브 밑에는 양쪽 통풍 열선 시트와 후석 전동 커튼, 전방 카메라 버튼이 있고요. DIS와 스마트키 두 개 다 보관 중입니다. 조수석 walk-in 시트 있고요. 뒷좌석 좌우 전동 커튼과 뒷좌석에도 양쪽 열선 시트와 후석 전동 커튼, 조수석 조절 버튼이 있고요. 천정에는 썬루프가 있는데요. 작동해 보겠습니다. 네, 썬루프 이음 없이 잘 작동되고요. 천정 내장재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오염이나 스크래치, 흠집 없이 정말 깔끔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저와 함께 2010년식 현대의 에쿠스 VS380 프라임 VIP팩 모델 함께 보셨습니다. 자, 이 차량은요, 주행에는 지장이 없지만 트렁크와 뒷 범퍼 쪽 교환이 있는 차량이고요. 옵션 정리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대형차에는 많이 없는 썬루프, 메모리 시트, 전좌석 전동 시트, 앞좌석 통풍 시트, DIS, 렉시콘 사운드, HID 헤드램프, 전방 후방 카메라, 18인치 크롬휠, 거기에 그릴을 세로 그릴로 교체를 해놓은 신차가 8,800만원에 이르는 연식 대비 주행거리도 아주 짧은 짱짱한 차량입니다. 자, 그럼 이 기가 막힌 에쿠스의 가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관리가 편한 은색 바디에 썬루프, 크롬휠까지 겸비한 이 에쿠스의 가격은 890만원.
890만 원이고요. 해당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시거나 문의사항이 있으신 경우 위에 보이시는 전화번호로 전화를 주시면 제가 직접 받고 상담을 하고요. 비대면 탁송 거래나 주말에도 상담이나 출고가 가능합니다. 문의 많이 많이 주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해놓으시면 매일 업데이트되는 박차고의 다양한 차량들을 빠르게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자, 지금까지 허위 매물 없는 중고차 다양한 차량들을 빠르게 소개하는 박차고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